안녕하세요. 더블유디브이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풀 문제는요, 이제 어, 시간에 따른 뭐예요? 어, 물체의 운동이요. 어, 높이에 관련된 문제가 나타났는데 한번 그려보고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 번 봐. 이십 번은요. 지면에서 초속 삼십이 미터로 똑바로 위로 던져, 똑바로 위로 던졌대. 그쵸? 올린 공의 엑스초 후의 높이를 y라고 하면은요, 관계식이 다음 같아요. y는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다음에 플러스 얼마? 삼십이 엑스. 항상 나와 있으면은요, 저기 있던 변수인 문자가 뭘 말하는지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x는 뭐냐면, 이때 x는요, 시간이에요. 공을 던진 다음에 걸린 시간, 단위는 초죠. 초, 초가 단위고요. 일단 y는요, 뭡니까? 높이예요. 그렇죠? 높이. 공의 높이다. 높이고 단위는 미터입니다. 그렇죠? 단위 미터. 근데 시간이 결정되면, 시간을 딱 몇 초를 딱 대입하면 그때 공의 높이 y가 나타난다 이거야. 그렇죠? 고민할 거 없어. 시간만 주어지면 예컨대 x가 영 초야. 영 초면 영, 영 넣어봐. 높이는 영이고, x가 일 초야. 일 초일 때 높이는 얼마입니까? 삼십이, 사, 이십팔 됐습니까? 그 y값이 바로 높이라고. x가 이 초면요, 사, 사, 십육, 어, 뭐 육십사니까요, 사십팔 이렇게 나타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만 알면 높이를 알 수 있다. 또 반대로 높이를 알려주잖아요. 그러면요, 이 관계식에서 그때 높이, 어, 얼마의 높이에 있을 때 시간도 거꾸로 구할 수 있죠? y값 알고 x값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치? 이해 갔죠? 하여튼 어쨌든 요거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 그려볼게. 자, 그래프 방법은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음, 대칭축을 이용한 방법. 자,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사, 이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서요. 플러스 바뀌고요. 팔, 사 나오네요. 그렇죠? 따라서 x가 얼마일 때? 즉 사 초일 때요. 드르륵 사 초일 때에 가장 높이 올라가겠네. 사 초일 때 얼마나요? 자, 대칭축 다음에 뭡니까? 꼭지점. 꼭지점은요, 사, 사 얼마입니까? 사, 사. 십육에다가 육십사 마이너스 육십사고요. 사 넣어주면 사, 삼십이, 사, 이, 팔, 백이십팔. 백이십팔에서 육십사 빼주면 육십사 나오네요. 그렇죠? 사 초일 때 무려 육십사 미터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요, y절편은 x가 영일 때 영이니까 영 이렇게 돼서요. 자, 위로 볼록 쉐렛 이러한 그래프예요. 좌우 대칭이니까 영 초, 사 초 여기 얼마일까? 당연히 팔 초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요. 하나 더 알려줄게요. 지금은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그리는 방법 얘기한 거고. 자, 일반, 뭐 이건요, 인수분해가 쉽잖아요. y는 얼마입니까? 예. 마이너스 사 엑스를 묶어주면은요, x 빼기 팔 이렇게 돼서요. x가 영 초일 때 영, 영 미터 여기 지나, 팔 초일 때 영 나와, 그쵸? 여기 지나 팔, 이렇게 두 개를 알고요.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인 걸 알면은 여기 여기 지나 위로 볼록 쉐렛. 당연히 여기와 여기에 중점이 바로 대칭축 됐죠? 이게 좀 편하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돼서 x절편 알면은요, 이 방법이 좀 더 간단하다. 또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저쨌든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됐어. 그렇죠? 이제는 뭘 물어도 물을 수, 어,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건데, 이렇게 기억해. 우리 땅바닥에서부터 공이 올라올 수는 없잖아. 떨어진 다음에 땅바닥으로 막 공이 쳐박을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만족하는 그래프는요, 영 초부터 팔 초까지만 의미가 있는 거야. 이 그래프만 의미가 있는 거고, 시간이 이렇게 흘러감에 따라서 주의할 거는요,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공이, 공이 이렇게 움직인 게 절대로 아니고 어떻게 움직인 거라고요? 공은요, 영부터 육십사 미터까지 올라갔다가 영 초부터 사 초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공의 높이가 여기 사 초부터 팔 초까지는요, 이렇게 떨어진 거야. 즉, 이렇게 움직인 게 아니라 그때의 높이, 해당하는 시간의 높이 값들에 대한 지점을요, 우린 그래프를 표시한 것 뿐이야. 그러니까 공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지. 그치? 이렇게 움직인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됐죠? 이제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 봐요. 이때 이 물체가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진영 물체 높이요. 이건 끝났네요. 그쵸? 육십사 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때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잖아. 그쵸? 이해 갔습니까? 다음에 만약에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시간을 보면 사 초일 때가 가장 높이 올라간 거고요. 공이 땅바닥에 떨어진 시간은 팔 초일 때 땅바닥에 떨어졌다. 이 공이 움직인 거리는요, 올라갈 때 육십사 미터, 떨어진 때 육십사 미터 얼마입니까? 백이십팔 미터 움직였겠네요. 그쵸? 자, 이번 시간에 따른 높이에 관련된 거란 문제풀인데요. 이차함수 이렇게 생겨먹는데, 요렇게 공이 움직인 게 아니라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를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